안녕하세요, 요리다나 정발쌤입니다. 김장철이 다가오고 있잖아요. 그래서 타파웨어에서 김치 담그라고 김치통을 보내주셨습니다. 김치통을 선물 받은 이 기념으로 설렁탕집 무김치 만들어 볼게요.
우선 무는요, 껍질을 필러로 다 벗겨요. 한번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씻어주세요. 다음으로는 이제 무를 썰어줄 건데요. 무는 한 손가락 한 마디 정도 굵기로 딱딱딱딱 썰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요거를 4등분 해주시면 돼요. 자, 이걸 이제 대접에다가 담아주시고 천일염을 뿌려줄 건데요. 천일염은 200ml 컵에 한 반 컵이니까 한 100ml 정도? 그 다음에 이제 설탕도 좀 들어가야 달달하니 맛있죠. 근데 너무 달면 안 되니까 한 3숟가락만 넣을게요. 그 다음에 설탕하고 소금이 좀 더 빠르게 잘 절여지기 위해서 물을 한 2컵 정도를 또 흩어서 넣어줄게요. 잘 섞일 수 있도록 한번 휘적휘적 해주시고요. 1시간 정도 절이시면 됩니다. 냄비에다가 물 1컵, 그 다음에 밀가루 4분의 1컵 넣고요. 잘 섞어서 한 중간 정도 불에서 끓여줄게요. 양파 반 개 정도 분량, 새우젓 건더기 5숟가락, 국물 5숟가락, 맛깔나게 하기 위해서 사과즙 한 봉지 넣고요. 윙 갈아주세요. 볼에다가 한 김씩은 밀가루 풀쓴 거 넣어주시고요. 믹서기에 갈아놨던 양파, 사과, 새우젓즙 부어주시고요. 고춧가루를 1컵 넣고요. 다진 마늘도 3분의 1컵 정도 넣어줄게요. 다진 생강은 한 숟가락만 넣어주고요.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. 잘 섞어서 고춧가루를 불려주시면 돼요. 아, 맞다. 여기에다가 좀 더 숙성된 맛을 원할 때는 요구르트, 요거만한 게 없거든요. 한 병 한 병 넣어줍니다. 유산균까지 넣어서 잘 섞어주시기만 하면 돼요.
자, 물을 1시간 정도 절이면 와, 물이 이렇게나 많이 생겼어요. 거의 뭐 해수욕장 수준이야. 물기를 빼요. 이제 양념에 버무리기만 하면 되거든요. 다시 부어주고요. 자, 이 양념을 넣고 이제 버무릴게요. 여러분들은 올해 김장 하실 거예요? 아무리 김치를 잘 담궈도 밀폐가 좋지 않으면 맛이 정말 많이 변해요. 김치통을 어떤 거를 쓰느냐에 따라서 맛이 정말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. 밀폐가 잘 되는 김치 용기를 사용해서 김장을 하셔야 1년이 편안합니다. 자, 이제 김치를 용기에다가 담아줄게요. 밀폐력의 갑, 타파웨어 김치통에다가 설렁탕집 깍두기를 사실 이거 타파웨어 김치통은 되게 유명하잖아요. 집집마다 하나씩은 다 있을걸요? 흔하디 흔한, 정말 모르는 사람 없는 그런 국민 김치통이거든요. 이게 또 하나의 매력은요, 이 안에 이 고무 패킹 같은 거 많이 있잖아요. 이거는 패킹이 없어요. 그래서 세척도 용이하고 굉장히 위생적으로 보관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국민 김치통인 것 같아요. 이게 밀폐력이 진짜 좋아서 장아찌나 뭐 장류, 피클 이렇게 숙성 음식들도 보관하기 아주 딱 좋아요. 한국인의 밥상에 빠져서는 안 될 그 김치들, 타파웨어 김치통에 담아서 오랫동안 맛있게 보관해서 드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